또 요즘 증시가 오르고 경제도 방어를 잘 하니까 신기루에 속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지금 좋아 보여도 곧 갑작스럽게 미국의 허약한 체력, 민낯이 드러날 거다. 신기루 착시 현상에 속지 마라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래서 제가 내용이 좋아서 정리를 쫙 해왔어요. 이 표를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지금까지 미국 경제가 세다, 튼튼하다 말했던 건 다 착시였다는 거죠. 왜냐하면 코로나 때 이 비상 돈풀기 덕분에 특별 위기 관련 조치라는 이름 하에 어마어마하게 돈을 풀어댔는데 이게 이제 만기가 도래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양책 혹은 각종 규제를 완화해줬던 거, 이런 것들을 지금 다 다시 원상 복귀시키면서 본격적으로 경기가 확 나빠질 수 있다. 침체에 갑작스럽게 진입할 수 있다. 쇼크가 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순서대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먼저 첫 번째, 코로나 때 뭘 해줬었냐면은 저소득층한테 식료품 지원을 해줬었는데 이게 이제 만기가 도래합니다. 일명 푸드 스탬프라 그래서 쉽게 말하면 쿠폰이죠. 쿠폰을 지원해준 겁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소득 상관없이 막 뿌려준 겁니다. 여기 보면 마트에서 우리 푸드 스탬프 받습니다라고 쓰여 있는 건데 보조금이죠, 쉽게 말하면. 근데 이게 삼월부터 지금 종료가 됐습니다. 순차적으로 종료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엄청나게 돈을 뿌렸다고 느꼈던 게, 그러니까 자격만 되면 그냥 가구 구성원 숫자만큼 돈을 줬대요. 그러니까 제가 사 인 가구면 그냥 코로나 때 인당 얼마씩 그냥 다 주는 거예요. 그냥 푸드 쿠폰을. 근데 이제 이거 안 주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삼월부터 이미 적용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적용되는 게 사천백, 사천이백만 명 정도인데 사 인 가구면 거의 백만 원씩 받는데요. 백만 원 확 끊긴다는 거죠. 그래서 당장 이제 밥값에 대한 부담이 확 올라가겠죠. 여태까지는 월 백만 원씩 식비를 지원해준 셈인데 사 인 가구 기준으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장보기가 좀 더 어려워지겠죠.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월가에서는 또 뭐 이런 기사 나옵니다. 월마트나 크로거 이런 식료품들, 우리나라로 치면 이마트나 달러제네랄, 다이소 같은 저가형 할인 매장들, 이런 지원금 덕분에 또 돈 쓸어 왔었는데 확 위축되면서 실적 나빠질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그래프로 보시면 거의 가구당 이렇게 돈 칠백 달러에서 팔백 달러 받았던 가구들이 지원 자격이 심사가 강해지는 겁니다. 기준이 엄격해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위기 상황이니까 돈 막 줬는데 이제 돈 주는 기준이 엄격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월 달에 삼십 퍼센트 주가 이미 종료했고 삼월 달 이제 사월 됐으니까 전체 다 웬만한 주들은 푸드 스탬프 지원이 축소됐다. 소비가 급격하게 위축될 수 있는 요인이 시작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사월 됐습니다. 사월 됐는데 지금 미국에도 뉴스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요거거든요. 사월부터 식품, 먹거리도 줄였는데 이제는 헬스케어, 의료비까지도 지원을 줄입니다. 일명 메디케이드라 그래서 저소득층한테 코로나 이후에 의료 지원금을 줬었는데 이것도 심사를 빡빡하게 하는 게 사월 일일부터 시작입니다. 여기 보시면 천오백만 명 정도 추산이 된답니다. 천오백만 명 정도가 사월 일일자부터 본격적으로 의료비 지원 혜택을 못 받기 시작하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는 공중보건 비상사태라는 이름으로 코로나라는 명목하에 그 기준을 엄청나게 낮춰준 겁니다. 다 의료보험 혜택을 많이 줬던 거죠. 근데 사월부터 이게 만기가 도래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 가입자가 구천만 명인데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천오백만 명이 의료비가 뚝 끊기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데가 사월, 주황색이 오월, 그리고 초록색이 칠월, 이런 식으로 사월부터 칠월 대부분의 주가 종료됩니다. 주마다 조금씩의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이 기사에 좀 흥미로웠던 점이 이거 다 미리 공개한 거거든요. 근데 자기가 닥쳐야지 느끼잖아요. 그래서 이 기사에도 보니까 의료보험이 끊긴다는 사실도 몰랐다는 시민들이 다수더라고요. 대다수. 그러니까 당연히 의료보험비 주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끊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사에서도 갑작스럽게 소비가 위축되는데 한몫할 거다. 우리도 쉽게 생각하면은 전기비가 올랐다는 고지서가 나오기 전까지는 체감을 못하다가 딱 관리비에 전기비가 오른 걸 찍혀야 그제서야 아우 진짜 소비 줄여야겠다 하잖아요. 마치 그런 것처럼 지금 식품비, 식품 푸드 스탬프, 그다음에 헬스케어 의료비 지원 이런 게 본격적으로 끊기기 시작하니까 이제서야 갑작스럽게 어이구 소비 줄여야겠다, 돈 없다 이렇게 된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백신 검사 비용 이런 것도 다 개인이 부담해야 되고요. 지금까지는 나라가 다 해줬다는 겁니다. 그리고 약도 만약에 나 코로나 걸린 것 같아서 혹시 감기 이런 거 비슷하게 걸려서 약 받으려고 그러면은 지금은 화이자 이런 거 이십 달러면 구매했는데 지금부터는 백 달러에 구매, 다섯 배 비싸답니다. 약값이 비싸지는 거죠. 이제는 아프면은 정말 돈 다시 새나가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삼 년 동안은 좀 괜찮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하나의 소비 위축의 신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식료품 삼월, 의료보험 사월, 그리고 학자금도 그동안 미국 십 대, 이십 대들이 학자금 빚이 너무 많기 때문에 코로나 때 비상 조치로 유예 정책을 했었는데 이게 유월에서 팔월 만기입니다. 도래해서 이 기사 제목이 재밌었던 게 지금 십 대, 이십 대들은 학자금 대출 이자를 안 내봤대요. 저는 이게 참 놀랍던데 코로나 때 입학하고 졸업했던 세대들은 학자금 대출을 면제해줬던 세대이기 때문에 대출 유예, 빚 탕감해줬기 때문에 대출을 한 번도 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자를 내본 적이 없으니까 제 식대로 표현하자면 빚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는 <laughs> 세대랄까요? 그러니까 학자금 대출 이자가 보통 월 평균 사백 불, 그러니까 오십만 원씩 냈대요, 코로나 전에. 그러니까 대학생들이 알바하든 과외에서 번 돈에 오십만 원씩은 꾸준히 학자금 대출 빚 갚는 데 쓰고 있었으니까 부담이 컸을 거 아니에요. 근데 코로나 시기에는 오히려 아이러니하게도 위기라는 이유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돈을 다 탕감해줬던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팔월 사이까지 상환을 이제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빚 청구서를 젠지 십 대 세대들은 처음 받아본다, 태어나서. 이것도 상당히 흥미로웠는데 이렇게 되면은 요즘에 막 그런 기사들도 많이 나왔었잖아요. 사실은 십 대, 이십 대들이 막 전자제품 이런 거, 전자기기 특히 많이 소비하는 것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폰, 아이패드, 맥북 이런 것들도 되게 좋아하고 얼리 어답터고 좀 돈도 쓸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저도 대학생 때 많이 썼던 것 같은데 오히려 삼십 대 되고 나서는 더 아끼는 것 같은데, 이런 일, 이십 대들, 대학생들이나 젊은 세대들이 애플이나 이런 전자제품에 되게 소비를 많이 해주던 주축이었을 것 같은데 요것도 갑작스럽게 좀 위축될 수 있다. 그래서 뭐 월가 쪽에서는 이런 학자금 대출이 바로 또 은행에도 연체율을 높일 수 있고 소비, 쉽게 말해서 아이폰 같은 거 사는 거 좀 망설일 수 있다는 거죠. 그동안은 코로나 지원금도 주고 이자도 면제해줬기 때문에 버텼는데 확 나빠질 수 있다. 요런 또 요인이 있겠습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애플이 갑자기 후불 결제, 갑자기는 아니고 딱 제가 봤을 때 시점이 우연의 일치인 것 같은데 후불 결제를 본격화 해가지고 요거 보니까 딱 일, 이십 대 타겟인 것 같더라고요. 신용등급이 없어도 되고 연회비도 없고 이자도 없고 수수료도 없습니다. 할부 결제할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할까요? 당장에 돈이 좀 없고 신용등급이 나빠가지고 신용카드 만들기 부담스러운 미국의 일, 이십 대들한테도 돈 내라 이거죠. 아이폰 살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뭐 우연의 일치 같지만 소비를 이런 식으로 방어를 하려는 것 같습니다. 소비를 이끌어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소비가 확 위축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근데 아니 저소득층 저렇게 소비 위축되는 건 크게 문제 없지 않냐. 결국은 소비들 다 부자들이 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미국 상류층들도 슬슬 지갑을 닫는 신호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상류층들 소비 현황 보는 게 상품으로는 시계. 그래서 명품 시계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롤렉스가 포함돼가지고 총 삼십여 개의 명품 시계를 가격을 측정한 지수가 아예 있거든요. 요거 계속 떨어집니다. 지금 고점의 삼십 퍼센트. 아니 지금 시계 같은 건 좀 빠질 수 있지. 이제 요즘 여행 다니니까 하실 수 있는데 여행의 대표적인 게 요트, 개인 전용기. 코로나 때 부자들이 개인용 요트나 전용기, 제트기 이런 거 엄청 샀었거든요. 초부유층 소비. 근데 요것도 지금 꺾였답니다. 씨이오들이 인터뷰하는 거 보니까 안 산답니다. 이제 단순히 상품만 안 사는 게 아니고 서비스 분야, 여행 가는 것도 이제 슬슬 둔화된다는 거죠. 그래서 상류층도 지갑 닫고 있다. 소비가 뚝뚝 둔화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담이지만 저도 잘 몰랐는데 롤렉스가 원래 일 년에 살 수 있는 구매량을 한도를 정해놓는다면서요. 하나 이렇게. 근데 안 팔려가지고 올해부터는 뭐 한국도 일 년에 두 개 이상 살 수 있게 한도를 풀었답니다. 이제 안 팔린다 이거죠. 재고 쌓아놓은 거 처분하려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작은 작은 시그널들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소비가 위축되고 있다. 그래서 소비가 위축되는 거 보여드렸고, 다음으로 아니 소비가 좀 위축돼도 미국 경기를 방어하는 고용 있지 않냐, 탄탄한 고용, 지금 실업률 낮은 거 안 보이냐, 그러면은 직장 안 잘리면 소비 괜찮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오월부터 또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이 특별 위기 조치가 만기되면서 이민자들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이민자들. 그러면서 임금이 둔화될 수 있거든요. 실업률도 올라가고. 이게 뭐냐면 잠깐 설명드리면 지금 오월 십일일 기준으로 코로나 때 비상사태를 이유로 이민자들을 막아놨어요. 그 정책 이름이 타이틀 사십이, 타이틀 사십이라고 그냥 하겠습니다. 요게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미국 남부 지역이나 이런 이민자들, 특히 난민분들이 못 넘어오게, 왜냐면 코로나 전염되면 안 되니까 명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이걸 만들어가지고 삼 년 동안 유지해왔던 거거든요. 이게 오월이면 풀립니다. 이러면 이제 이민자들이 쉽게 말해서 몰려 들어온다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코로나 이후에 강제 추방 그리고 입국 불허한 사람의 숫자인데 급증한 거 보이시죠? 다 쫓아낸 겁니다. 쉽게 말하면 뭐 멕시코 분들이나 남쪽에서 넘어오려는 분들 다 장벽을 쳐놓고 이 조항으로 비상조치에 근거해서. 근데 지금 보시면 들어오려고 하는 입국자 대기 건수가 역대 최고입니다. 지금 너도 나도 들어오려고 장벽 밖에서 쉽게 말하면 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경지역 이민자들 대기 건수는 역대 최고. 아니 이 사람들이 들어오면 뭐가 달라지냐 하실 수 있는데 지금 빈 일자리가 특히 큰 지역이 남부 지역입니다. 지금 쫓아낸 지역, 미국 남부, 멕시코 이쪽 국경 지역이 코로나 이후 비상사태 때문에 다 사람들을 쫓아내면서 일자리가 늘어나가지고 사람이 없다 이런 얘기 나왔었는데 이제 반대로 이민자들이 쏟아져 들어가면 요게 조금 괜찮아질 수 있겠죠. 그래서 보시면 노동력이 가장 부족한 지역도 남부입니다.
요쪽 지역. 그래서 지금 고용 탄탄하다, 임금 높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반대로 빈 일자리들이 빠르게 채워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보시면 이런 이민자분들, 소위 말해서 남미 이쪽 있는 분들은 임금이 좀 낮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주로 건설 노동자 혹은 호텔이나 레저 서비스 업을 해주시고 아니면 운송이나 물류 이런 기사분 해주시는 거죠. 이런 쪽에 대부분 비중이 높고 이민자들 영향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막아놔서 이쪽이 구인난이 있었는데 빠르게 구인난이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지금 고임금 뭐 문제다 이런 것도 빠르게 해소되고 임금 증가율 둔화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안 그래도 사람 구하기 힘들었다 그랬는데 그런 소리가 싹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도 고용이 아직까지는 괜찮지 않느냐 하실 수 있는데 우량 기업들조차도 인력이 부족하다는 소리는 안 그래도 줄어들고 있었는데 오월 이후부터는 더 줄어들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사람들 많아졌다, 일자리 대비 사람들 널널한데 반대로 해고 언급은 빠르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중반 오월, 유월 넘어갈수록 갑작스럽게 뭔가 경기가 둔화될 수 있는 요소들이 되게 많이 몰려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보시면 미국인 절반 정도가, 직장인 절반 정도가 이제 휴가 가기 눈치 보인다는 응답을 한 것도 흥미롭더라고요. 지금 왜 휴가 못 가고 있니 물어보니까 너무너무 가고 싶은데 해고될까봐 못 간대요. 코로나 때는 오히려 막 휴가도 펑펑 가고 재택근무한다 그러고 그랬는데 지금 확실히 고용시장이 나빠지는 게 느껴지니까 이제 버텨야 한다. 지금 휴가 가면 내 책상 사라진다. 이런 <laughs> 응답을 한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흥미로웠습니다. 이제 고용시장도 둔화되고 있다. 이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이거 말씀드렸고, 소비도 위축되고 사람도 많아지면서 임금도 좀 둔화되고 이게 다 이제 경기 위축 신호죠. 그런 상황인데 인플레는 여전히 높습니다. 그렇죠? 최근에 인플레 많이 관심 떨어졌지만 여전히 뭐 삼십 년 최고치의 인플레니까 물가는 높은데 월급도 안 오르고 보조금도 안 주고 요게 하반기에 몰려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시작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니 근데 그러면은 정부가 좀 돈 좀 지원해주고 하면 되지 않냐 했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나라 곳간은 이미 텅텅 비어가가지고 더 이상 줄 돈이 없습니다. 물론 마지막 연준 카드가 있긴 하지만 정부는 이미 부채 한도 쓸 수 있는 빚 다 내가지고 다 땡겨 썼기 때문에 당장은 줄 수 있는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리포트에도 설상가상 유월 오일, 지금 하반기에 다 몰려있죠. 이슈들이 다 몰려있습니다. 그래서 상반기가 오히려 조용할 것 같고 오월, 유월, 이렇게 유월로 넘어갈수록 이슈가 많을 것 같은데 여기도 국민들에게 쓸 수 있는 현금이 점차 고갈되기 시작. 이 회색 그래프가 재무부의 현금, 예금 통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비상조치로 유월 오일까지 막아놓은 것 뿐이지 재무부 현금이 빠르게 고갈되고 있습니다. 돈이 없어요. 그래서 뭔가 지금 정치인들이 합의해서 결정 안 내리면은 잠깐만 현금줄이 진짜 막혀서 정치적으로 합의가 안 돼도 실물 경제에 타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우려 때문에 증시 변동이 또 나올 수 있겠죠. 유월, 팔월 요때. 물론 제가 봐도 부채 한도 또 결국 늘리겠지만 요 우려 핑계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 유월 달. 지금 시장은 그래서 올해 제가 지금 쭉 정리해드렸는데 상반기까지는 버티겠지만 하반기 가면은 소비도 임금도 고용시장도 그리고 지금 정부의 곳간도 위태위태하기 때문에 구월 달부터 가파르게 금리가 내려간다. 구월에 금리 인하한다는 거는 구월 전후로 뭔가 문제가 생기니까 금리를 내린다는 뜻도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은 하반기에 뭔가 문제 터지면서 연준이 항복할 거라는 거에 베팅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좀 자주 바뀌지만 현재 view는 그렇다.
그래서 제이피모건도 구월에 금리 인하할 거라고 전망을 했는데 지금 이 분기까지, 그러니까 사, 오, 유월까지는 증시가 좋을 수 있는데 이제 하반기 갈수록 조금 악재들이 많이 몰려 있어가지고 그때 조심하자라는 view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뭐 지금 한 달 앞도 예측이 어려운데 어떻게 이 분기, 삼 분기를 예측하냐 하실 수 있겠지만은 지금 이슈들이 몰려 있는 건 사실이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채권왕 건들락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도 아예 콕 집었습니다. 이번 주 기사 보니까 사 개월 내에 아주 갑작스럽게 침체가 시작될 거다. 연준은 그래서 아주 급격하게 항복성 금리 인하할 거다. 물론 이런 전망은 맞추기 어렵겠지만 하반기에 뭔가 이슈가 있을 수 있다라는 리스크 관리 정도는 참고 정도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일부 안전자산 분배, 제가 사실 이 얘기를 드리려고 앞에 가져온 건데 지금 나스닥 성장주가 좋은 부분도 있는데 금리 인하하면서 유동성 공급하면은 공격적인 측면에서는 나스닥 성장주가 좋은 측면도 있는데 초반부에 쇼크가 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채권이나 금 같은 게 초반엔 오히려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방어하실 분들은 하반기에 충격 초반에 만약에 내가 조금 방어를 하고 싶다면 미국 대표 채권이나 금이나 달러가 됐든 이런 식으로 안전자산을 조금 분할로 매수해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때도 돌려보시면 이렇거든요. 충격이 초반에 올 때 채권이나 금이 급등합니다. 증시는 초반엔 빠져요. 그러다가 이제 연준이나 정부 이런 데서 부양책을 내고 금리 인하를 막 하면은 증시도 뒤따라서 오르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오히려 안전자산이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번에도 뭐 은행 위기가 온다면 주식은 빠지고 금이나 채권이 오르잖아요. 그런 단기 움직임, 그래서 방어 자산으로서의 채권이나 금 같은 거 배분도 일부 해놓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무조건 돈 푼다고 주식만 오르는 건 아니니까 저도 이렇게 공격과 방어 두 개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갑작스럽게 지금 경기 둔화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한번 쭉 정리해봤습니다. 지금 소비도 위축, 임금도 둔화, 정부도 돈줄이 말랐다. 마지막에 연준만 남았다. 그래서 하반기에 연준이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준이 만약에 돌아설 때 충격을 기다리시는 분들은 우량주 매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점 매수의 기회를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